바구니 있죠. 그 대나무 바구니를 메고 길을 떠납니다. 근데 한 번씩 가게 되면 마을 사람들을 동원해가지고 한 남자 한 이십 명 정도씩 나갑니다. 그러면 한, 한 달 정도씩 밖에 나가 있습니다. 그런데 그렇죠. 밥 먹을 거 뭐 양식 조금 해가지고 나가는데 이 산에나 같은 데 가게 되면 벼랑 끝에서 나기 때문에 여기 산에는 길이 있는 데는 있지만 없는 곳이 많습니다. 그래가지고 산 꼭대기까지 올라가가지고 산 꼭대기에 나무에다가 있죠. 밧줄을 달아맵니다. 그 밧줄을 달아매가지고 사람 몸에다 묶어가지고 그 벼랑이 이렇게 차차차차 내려오면서 그 모퉁이에 있는 석이버섯을 따가지고 자기 대나무 바구니 안에다가 넣습니다. 이렇게 넣어가지고 다시 한 달 동안의 시간이 지나가지고 하는데 여기에는 석이만 나는 것이 아니라 노루궁뎅이 버섯이라든거나 그리고는 또 조금만 이제 계절이 되게 되면 오월 달부터는 한국 분들이 제일 좋아하는 버섯 중에 왕이라고 불리는 송이버섯, 예, 이런 버섯 종류가 많이 납니다. 그리고 이것이 제일 주요로 이 사람들이 먹고 사는 자원 중에 하나입니다.